봅시다. 아시아까리 다 땄을 거고 얘들이 다 드불리겠죠. 드불리겠죠. 대가리가 얇으면 달리는 겁니다. 근데 타마다이가 어떨까? 그리고 신초의 이제 생기 색깔을 보면은 그 다음 열매가 또 계속 달리냐 안 달리냐 이런 것도 보이겠죠. 그죠? 잎을 읽어내세요. 자, 얘들이 이제 계속 달리냐 안 달리냐 보면서 계속 무엇이 빨린다 그러면 뿌리를 더 만들어 주세요. 그러면 되겠죠. 자, 내린 열매의 이제 표피를 보면서 아따 물이 맞나 안 맞나 판단을 하세요. 얘는 소복하게 달리 있네요. 소복하게 달리면 양분 경쟁이 오기 때문에 어떤 열매는 쏙이 안 좋겠죠. 그죠? 그런 느낌적인 느낌을 고민해 보세요. 자, 됐고. 그럼 돼요. 많은 분들이 이제 특별한 무언가를 찾는데 특별한 건 없어요. <coughs> 뿌리를 얼마나 이제 더 많이 빼내느냐, 그리고 이제 습도 관리, 환기 관리 얼마나 더 많이 해주느냐, 자, 그런 게 중요한 겁니다. 자, 참고하세요. 아이고, 우리 흰가루님, 자, 잡아내세요. 방법이 없습니다. 자, 이상입니다. 항상 응원을 합니다. 뭐 제가 어떤 얘기를 하고 싶어 하는지 아시겠죠? 이 농사는 네가 짓는 거다. <laughs> 왜? 물 관리는 곧 뿌리 관리고, 자, 습 관리는 곧 잎 형태의 관리와 직결하는 거니까. 많이 많이 생각하세요. 이상입니다. 농현입니다. 아따, 무시 기름이 동동 떠있네요. 아이고, 기름 이거. 이게 뭘 의미할까요? 이게 이런 것도 한번 생각해봐요. 이게 결국은 말이에요, 이 토양에 지금 현재 보이는 이 모든 건 어디서 왔어요? 어? 농민들이 결국은 썼다는 얘기입니다. 저는 이래서 정말 많이 얘기를 하는 거예요. 이게 뭔 것 같아요? 이게 뭘 넣었습니까? 자, 이분 같은 케이스는 여기가 이제 올해 처음 얻었어. 그러면 이분이 넣은 게 아니야. 그러면 그 앞에 분들이 뭔가를 넣은 거야. 응? 뭘. 그래, 정말 좀 많이 생각해 달라는 게 이런 거예요. 우리가 쓰는 그 모든 것은 결국은 여기 다 남아있어. 이거 누가 먹어요? 결국은 뿌리가 먹고 사람이 다시 먹는 거야. 그런 생각 안 합니까? 응. 예, 그런 쪽으로 많이 생각을 해줘요. 그리고 어느 선까지만 해요. 어느 선까지. 분해가 되는 그 선까지만 흘러가자는 거지. 많이 달렸는데 카우보이. 어따 뭐. 응? 응? 3, 4, 3, 6, 띠린, 띠린. 잘하신다. <laughs> 응. 아무쪼록 많이 생각해요. 많이.
나의 오늘만 생각하지 말고, 10년 후, 20년 후 여기 다음에 여기 농사지을 사람들, 그 사람들을 생각을 하면서 좀 어느 선까지 흘러간다, 이런 느낌적인 느낌. 자, 참고해봐요. 아이고. <laughs> 열심히 열심히 하면 결국은 몸이 느껴요. 그만하라고. 좀 <laughs> 박자를 늦추자고. 이게 제가 며칠 아팠다 나와가지고 그게 안 되네요. 자, 흘러갑니다. 자, 어떤 느낌인지 알겠죠? 파이팅 하세요. 이상입니다. 자, 여기는 처음 와봤습니다. 처음 와봤는데 처음 오면은 애매하죠. 왜냐면 자, 이분들의 제 습관을 모르니까 그저 열매라는 이제 결과물, 요거밖에는 계산이 안 나오는 거니까. 자, 이런 거를, 그리고 이게 처음부터 기비부터 이렇게 같이 오면은 이게 지금 탁탁탁 컨트롤 되는데 이게 중간에 오면 애매해. 이런 게 참 애매하죠. 자, 일단은 뭐 그래도 이제 어차피 잎을 보고 흘러가는 거니까. 자, 잎의 모양, 잎의 형태, 이 절간, 이게 신초, 이런 걸 보면서 계속 유추해 나갈 수는 있어요. 어우, 비행기가 빨리 안 지나가네요. 자, 그리고 꽃이 계속 있냐 없냐 이런 걸 통해서 현재를 볼 수 있고, 그 다음 이제 미래를 만들어 가는 거지. 미래를. 자, 2, 3, 4, 1m, 1m 반, 1m 반이잖아. 통상적으로 1m 반이 많죠. 자, 야들이 결국은 엇갈이잖아. 엇갈이, 엇갈이 끝물. 이게 이제 따지면 두분리 시작점인 것 같은데. 하, 신초 중간님 묵은님 띠린띠 달리는 데는 뭐 그럭저럭 달릴락 해요. 근데 이제 띠린띠린 이게 이제 결국은 빨린다는 거지. 이게 빨리고. 자, 이것도 한 번씩 봐요. 뿌리를 전체 다 만들어내야지 그게 이제 두분리니까. 자, 그죠? 자, 일단은 해봅시다. 자, 이상입니다. 오, 약 냄새가 심하네요. 자, 그래도 보고 가자. 봐야 된다. 약 언제 쳤어? 어제 치신 것 같은데? 아, 아니다. 친지 얼마 안 됐다. <laughs> 자, 봐요. 어때요? 짜잔, 짜잔. 이거 주름 봐요, 주름. 주름 볼 줄 알아야 되고, 열매가 있냐, 없냐? 계속 봐야 되고. 계속 열매가 달려나가야 됩니다. 열매 끊기면 안 돼요.
수는 괜찮다. 수는 딱 좋은데 이 아시 역할을 좀 많이 따셨을 거예요. 많이 따셨을 거고. 띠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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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계속 달리나 안 달리나 봐요. <laughs> Back, back, back. 아이고, 제가 이마 열심히 합니다. <laughs> PR 해야지, PR. 자, 항상 응원합니다. 이게 이렇게 가면 안 보이는데 이렇게 나오면 또 보인다. <laughs> 신기하죠? 이게 역방향을 잘 봐요. 이상입니다.